이경규가 한 후배 예능인을 두고 함부로 대할 수 없다며 극찬을 퍼부은 소식이 요즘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후배의 정체는 바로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이찬원. 원조 예능 대부로 불리는 이경규가 어떻게 이찬원을 바라봤고 또 왜 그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둘이 보여준 뜻밖의 케미와 에피소드가 방송가 안팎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그 이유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가 가득합니다. 이경규의 오래된 팬들도 깜짝 놀랄 만큼 파격적이고도 진솔한 그의 발언들, 그리고 이찬원을 향한 그 솔직한 마음까지 낱낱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이경규가 예능계에서 차지하는 위상은 말 그대로 전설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무수한 예능 프로그램을 섭렵하며 시청자들을 웃고 울린 경력은 물론 수많은 히트 예능의 기획자로도 이름을 알렸죠. 게다가 그에게 돌직구 조언을 들었다 하면 후배 연예인들은 두려움 반 설렘 반으로 떠올릴 정도로 영향력이 막강합니다. 그런 이경규가 입만 열면 허를 찌르는 농담과 독설도 서슴지 않기로 유명하니 후배들 입장에서는 함부로 대하면 금세 혼쭐이 날 것 같은 예능계 무서운 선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경규가 이번에는 오히려 내가 함부로 대할 수가 없다고 밝힌 상대가 있다니 그게 바로 이찬원이었다는 사실이 더욱 흥미롭습니다. 그렇다면 이찬원이 대체 어떤 매력을 갖고 있기에 이경규마저도 마음 놓고 장난치지 못하는 분위기가 형성된 걸까요? 이경규는 얼마 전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찬원에 대한 이야기를 비교적 긴 시간 들려주었습니다. 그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미스터트롯 삼 촬영 당시 이찬원과 함께한 순간들이 생각보다 훨씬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찬원이 보인 태도와 남다른 프로의식이 이경규의 마음을 단단히 사로잡았다는군요. 미스터트롯을 한창 찍던 시절을 떠올리면 모든 참가자나 출연진이 빡빡한 스케줄에 시달리기 마련입니다. 노래 실력은 기본이거니와 방송에서의 태도, 카메라 워킹, 멘트 센스 등 신경 써야 할 요소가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런데 이찬원은 조금 달랐다고 합니다. 이경규의 말을 빌리면 저 나이 또래에서 찾아보기 힘든 집중력과 성실함, 그리고 배움을 갈망하는 자세가 있었다고 합니다. 요즘 세대 연예인들이라고 해서 모두가 즉석 메모를 즐겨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찬원은 무언가 마음에 걸리거나 좋은 조언을 들으면 바로 수첩에 적어두는 습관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흘려듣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시간이 날 때마다 정리하고 재차 확인해보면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가려 노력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고 하네요. 이경규는 이런 태도에 굉장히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한다는 수준에서 멈추지 않고 예능인으로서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스스로 고민하는 그 자세가 대견했다는 거죠. 사실 방송 베테랑들에게는 후배들이 조언을 듣는 척만 하는 경우도 적지 않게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달랐습니다. 이경규가 이야기하는 사소한 팁조차도 놓치지 않으려 꼼꼼히 적고 그날 녹화가 끝나면 직접 집에 돌아가거나 숙소로 가서 다시 한번 곱씹어본다고 합니다. 이경규가 이 모습을 보며 아, 얘는 정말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느꼈다는 겁니다. 열심히 하는 후배, 노력하는 후배에게 독설을 퍼붓거나 심한 장난을 치기란 쉽지 않으니까요. 게다가 요즘은 예능계의 흐름도 크게 변했습니다. 단순히 개그맨이나 엠씨 출신이 웃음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와 같은 다른 장르의 인물이 예능에서 포진하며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특유의 친근함으로 시청자들의 호감을 이끌어냈고 그에 더해 세대를 아우르는 노래 실력까지 갖추고 있죠. 미스터트롯으로 성공적으로 이름을 알린 뒤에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턱없이 빠른 속도로 인기를 쌓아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찬원은 스스로도 노력하는 자세를 놓지 않으니 어쩌면 이경규 같은 예능 대선배에게는 아주 사랑스러운 후배로 보일 법도 합니다. 이경규가 이찬원 씨가 지난해 받은 연예대상도 백 퍼센트 인정한다. 요즘 같은 시대에 노래 잘하고 예능도 잘하는 사람이 사랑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냐라고 말한 일화가 커뮤니티를 통해 전해졌을 때 그 이야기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이경규 특유의 독설 이미지가 워낙 강해 누군가를 이토록 노골적으로 치켜세우는 장면이 흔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경규는 때때로 방송에서 후배들을 스파르타식으로 대하거나 깐족거리며 쉴 틈 없이 몰아붙인다는 인상을 주었죠. 그런데 이찬원에게만큼은 달랐다는 점이 사람들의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왜 이찬원에게는 그토록 호의적일까? 어떤 특별한 매력을 이경규가 알아본 걸까? 라는 궁금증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또한 이경규는 솔직히 털어놓길, 이찬원과 처음 방송에 함께하게 되었을 때 이십 대 초중반의 신인 가수가 이 정도로 무대 장악력이 있을 줄은 몰랐다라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카메라 앞에서 긴장하거나 틀에 박힌 멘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상황을 즐기면서도 예의를 잃지 않는 태도가 인상적이었다고요.
게다가 이찬원이 보여주는 노래 실력은 이미 미스터트롯을 통해 검증되었지만 막상 실물을 보니 더 진가가 확연히 드러났다는 것이죠. 어떤 노래를 불러도 이찬원 특유의 순수한 감정이 살아있으며 그 순간에도 뒤 곡에는 어떤 감정선을 불어넣어야 할까 라는 고민이 계속되어 가창에 대한 진정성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다방면으로 재능을 발휘하는 이찬원에게 경계심이 생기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예능계 선후배들의 칭찬까지 겹치니 이경규로서는 야, 이 녀석 대단하다. 괜히 건드렸다가 역풍 맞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법도 하죠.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이경규 특유의 재치 있는 표현일 테지만 그만큼 이찬원이 가진 잠재력이 크다는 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또 재미있는 점은 이경규가 이찬원을 향해 느낀 함부로 대하지 못하겠다는 감정이 단순한 후배 예의범절의 수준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이경규 본인이 나이 대비 어마어마한 노력가라고 직접 언급한 것처럼 이찬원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이 큽니다. 어떤 사람이든 누구에게 조언을 할 때 이 친구가 과연 내 말을 잘 받아들여줄까? 그걸 토대로 성장하려고 할까? 라는 의구심이 들곤 하죠. 그런데 이찬원은 매번 그 의구심을 기분 좋게 깨뜨렸다는 겁니다. 남의 말을 귀담아 듣고 바로 메모하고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모습을 이경규가 여러 번 목격했다니 이는 단순한 신인 특유의 패기만으로 설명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팬들은 왜 이번 이경규의 인터뷰에 더욱 열광하고 있을까요? 일단 이경규라는 이름에는 오랜 신뢰도가 쌓여 있습니다. 그는 한국 예능의 흐름을 꿰뚫고 있으며 정말 괜찮은 인재라고 판단되면 힘껏 지지해주는 성격이죠. 그가 예능 활동을 오래도록 지속해온 건 그의 연출력과 기획력도 한몫하지만 무엇보다 사람을 보는 안목이 뛰어나기 때문이라는 평도 있습니다. 그가 수많은 프로그램에서 후배들을 발굴하거나 키워냈다는 사실은 익히 알려져 있는데 이찬원도 이 이경규의 레이더에 정확히 포착된 셈이죠. 한편 이찬원의 팬들은 에스엔에스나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역시 찬원이는 될 줄 알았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도 이찬원의 인간성, 예의 바른 태도, 그리고 놀라운 성장 가능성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이 있었지만 이경규처럼 대선배이자 대한민국 예능의 한 축이라 할 만한 인물이 긍정적인 평가를 직접 내놓으니 그 무게감이 남다르다는 반응이죠. 어떤 팬은 우리 찬원이가 이경규 선배님마저도 함부로 못 대하게 만들 정도라니 뿌듯하면서도 더 열심히 응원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찬원의 겸손한 성품도 큰 몫을 했을 것입니다.
단시간에 유명세를 얻어 고개가 뻣뻣해지기 쉬운 연예계 환경에서도 이찬원은 늘 더 많이 배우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방송 중에도 선배들이 말할 때 가만히 메모를 하고 틈틈이 연습하는 장면이 포착되곤 했죠. 찬원 씨가 왜 그렇게 메모를 많이 해요? 아는 질문에 이찬원은 놓치고 지나가면 다시는 배울 기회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매 순간 최선을 다해서 흡수하고 싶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노력을 두려워하지 않는 진취적인 태도가 이경규는 물론이고 다른 예능 선배들의 마음까지 단숨에 사로잡아 버린 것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여러 배경이 합쳐져 이경규가 그냥 만만하게 대했다간 내가 큰 코 다칠 것 같다. 그래서 함부로 못 대하겠다라고 웃으며 얘기했던 에피소드가 커다란 재미를 안겨줬습니다. 평소 딱히 누구를 치켜세우지 않기로 유명한 이경규가 이찬원을 향해 늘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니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도 저 둘이 의외로 훈훈한 콤비가 될 수도 있겠다며 기대감을 드러내곤 합니다. 실제로 이찬원도 이경규를 가리켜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라며 언제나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에게는 앞으로도 갈 길이 멀고 도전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도 더 폭넓은 음악적 시도를 해볼 수 있고 예능인으로서도 다양한 캐릭터나 콘셉트를 소화해낼 잠재력이 충분하죠. 어떤 면에서는 가장 뜨거운 신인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면에서는 이제 막 시작점에 선 젊은 아티스트이니 그 행보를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듯합니다. 이경규의 말대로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예능도 노래도 잘하는 신예가 성장하고 큰 인기를 누리는 건 너무 당연한 흐름이라는 점을 떠올리면 이찬원에게 놓인 기회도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경규가 이찬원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이찬원이 가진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이었습니다. 나이와 경력을 뛰어넘어 언제나 배우고 성장하고자 하는 그의 자세가 예능계 큰형님 이경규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던 것이죠. 여기에 겸손하면서도 밝은 에너지를 잃지 않는 이찬원의 성격이 합쳐지니 후배를 마음껏 괴롭히고 싶어도 도저히 그럴 수 없는 분위기가 형성될 수밖에 없었던 셈입니다. 앞으로도 이 둘의 조합이 어떤 시너지를 불러올지 궁금해집니다. 혹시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된다면 이경규의 촌철살인 멘트와 이찬원의 순발력 넘치는 받아치기가 환상의 케미를 만들어낼지도 모르겠죠. 지금까지 이미 여러 프로그램에서 잠깐씩 호흡을 맞추며 보여준 케미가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은 것을 보면 언젠가 본격적으로 함께 진행하거나 공동 엠씨를 맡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오면 내가 찬원이한테는 함부로 못해라는 이경규의 말이 다시 한번 화제가 되지 않을까요? 어쨌든 지금 이 순간 이경규의 극찬에 놀란 건 단지 이찬원 팬들만이 아닙니다.
예능 관계자들, 그리고 수많은 시청자들이 이찬원이 이렇게 큰 인정을 받는구나 하고 새삼 재평가하고 있죠. 노래면 노래, 예능이면 예능, 성격이면 성격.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이찬원의 행보는 계속 사람들의 이목을 끌 전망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독설가처럼 보이지만 사실 따뜻한 시선으로 후배들을 아끼는 이경규의 묵직한 신뢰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겠죠. 이처럼 둘 사이에 흐르는 미묘하고도 따뜻한 기류는 예능계가 세대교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참 보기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찬원은 대선배 이경규의 따끔하고도 진심 어린 조언을 동력 삼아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이고, 이경규는 또 한 번 촉이 맞았음을 증명해 보이면서 후배를 제대로 발굴해냈다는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결국엔 상호 윈윈인 셈이죠. 이 둘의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어떤 새로운 에피소드가 생겨날지 예의주시할 만한 가치가 충분해 보입니다. 누군가는 이경규가 이찬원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찬원이 마냥 귀엽고 착하고 열심히 해서라고 간단히 결론 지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안에는 이렇게 다채로운 배경과 스토리가 녹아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관계를 조금 더 길게 지켜보면 앞으로 또 얼마나 흥미로운 장면들이 펼쳐질지 기대가 커집니다. 세대 차이를 뛰어넘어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모습이야말로 지금의 예능계가 가장 갈망하는 이상적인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찬원의 끈기와 노력, 그리고 이경규의 날카로운 안목과 따뜻한 배려가 있음을 기억해두면 시청자로서도 훨씬 더 재미있고 뜻깊게 그들을 응원할 수 있겠죠.